사우디아라비아를 국빈 방문 중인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낮 12시 10분부터 23분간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와 단독 회담을 가졌습니다. 환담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적합하겠습니다. 이번 만남은 사전에 예정에는 없었던 것으로 왕세자가 대통령의 숙소인 영빈관을 전격 방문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환담을 마치고 대통령은 왕세자가 직접 운전하는 차량 옆자리에 동승해서 미래투자 이니셔티브 포럼 행사장으로 15분간 이동했습니다. 왕세자는 대통령과 행사장의 동반 입장에서 대통령의 연설과 대담을 진행하는 동안 끝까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두 분이 그 차를 타고 행사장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는 대통령님 다음번에 오시면 사우디에서 생산한 현대 전기차를 함께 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